여러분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오늘은 십일월 십오일 화요일입니다. 오늘 또 하나님이 주신 복된 하루입니다. 기쁨과 감사가 넘치시기를 소망하고 축복과 은혜를 유통하는 전달자의 사명을 또한 감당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먼저 찬양으로 영광 올려드리겠는데요. 찬송가 이백팔십오 장 주의 말씀 받은 그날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주의 말씀 받은 그날 참 기쁘고 복되도다. 이 기쁜 마음 못 이겨서 온 세상에 전하노라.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늘 깨어서 기도하고 늘 기쁘게 살아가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새 사람 된 그날부터 평안한 마음 늘 있어서 이 복된 말 전하는 일 나의 본분 삼았도다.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늘 깨어서 기도하고 늘 기쁘게 살아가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오늘 허락하신 말씀은 요한복음 십칠 장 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그들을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니이다. 아멘.
사람은 무엇이 주도하느냐에 따라서 그 삶의 여러 가지의 방향과 목표와 비전이 결정이 됩니다. 우리 크리스찬들에게 있어서 정말 주도되어야 되는 그 특별한 대상이 있다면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주도된 인생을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주도된 인생을 살게 되면 우리의 삶에 회복의 역사, 또 치유의 역사가 나타나게 됩니다. 또한 우리가 정말 말씀이 주도하는 인생을 살게 되면 우리의 삶 가운데 회개와 변화의 역사가 있게 됩니다. 여러분 기억하시죠? 오늘은 말씀이 주도하는 인생 세 번째 시간입니다. 특별히 우리가 말씀에 주도된 인생을 살게 되면 성경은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느냐면 거룩한 삶을 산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상과 다른, 세상과 구별된 거룩한 삶을 말씀이 주도되어질 때 살아갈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드라마를 계속해서 반복해서 보면 이 드라마의 영향력을 받고 살아갑니다. 또 세상의 노래를 계속해서 듣고 부르면 그것에 의해서 영향력을 받게 됐죠. 근데 하나님의 말씀을 늘 묵상하고 읽고 또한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발견을 하면 이 말씀이 주도하는 인생을 살게 되고, 또 찬양을 계속해서 반복해서 듣고 부르다 보면 이 찬양 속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손길을 우리가 경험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에 능력이 있죠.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시죠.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아멘. 이렇게 말씀의 능력이 있고, 또한 오늘 본문인 요한복음 십칠 장 십칠 절에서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들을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니이다. 이 말씀으로 거룩한 삶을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이 내 심령을 터치할 때 거룩한 삶으로 결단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거룩하게 된다라고 하는 거는요, 말씀드린 대로 세상과 구별되어지는 것입니다. 이 교회와 세상이요, 구별돼야 되는 거 여러분 분명히 아시죠?
움직이는 교회인 이 여러분과 저도 또 세상과 구별되어야 됩니다. 뭐가 구별되어야 되죠? 가치관이, 언어가, 생각이, 말이, 행동이, 삶의 태도가 달라야 된다는 거예요. 왜요? 아니, 세상 사람들은요, 세상이 지배하는 삶을 살지만 우리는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말씀을 통하여서 말씀에 지배되어지는 인생을 살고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무엇이 우리를 그렇게 다르게 만들었죠? 오늘 성경의 말씀대로 진리의 말씀이 우리를 그렇게 거룩하게 만든 줄 믿습니다. 진리의 말씀만이 바로 우리를 그렇게 거룩하게 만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디엘 무디는 이 자신의 성경책 그 표지에 이렇게 써놓았다고 하죠. 이 책이 당신을 죄로부터 멀어지게 하든지 죄가 당신을 이 책으로부터 멀어지게 하는지 둘 중에 하나일 것이다. 말씀은 죄로부터 멀어지게 하는 능력이 있다는 거예요. 죄는 말씀으로부터 멀어지게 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말씀이 멀어지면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죄가 들어오는 것을 말씀하는 것이죠. 여러분, 이 말씀은요, 이 개인의 인생을 변화시킬 뿐만 아니라 한 시대를 변화시키고 한 국가를 변화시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독일이 그랬습니다. 독일은 십육 세기까지 유럽에서 별로 인정받지 못한 나라였습니다. 근데 십육 세기 중반부터 최고의 철학자인 임마누엘 칸트를 배출하고 베토벤을 배출하고 괴테를 배출했어요. 그리고 십구 세기 말에는요, 통일이 되고 정치, 경제, 군사에 있어서 유럽의 최강대국의 자리에 서게 되었다는 거예요. 어떻게 이렇게 가능한가? 여러분, 십육 세기 중반 마틴 루터가 라틴어로 된 그 성경, 그 말씀을, 신약 성경을 처음으로 독일어로 번역하면서부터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읽게 되고 그 말씀에 주도된 인생을 살게 되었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결국 종교개혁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이 종교개혁으로 인해서 종합대학의 시스템이 바뀌게 되었고 각 분야에서 탁월한 사람들이 배출되게 되었어요. 무슨 말씀을 하는 건가? 하나님의 말씀이 주도된 인생을 살 때 하나님의 말씀이 주도된 그 시대 속에서 그러한 나라는요, 바뀐다는 거예요. 여러분과 제가 특별히 뭐 파워풀한 어, 세상의 권력을 갖고 있지는 못합니다. 근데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 안에서 살 때 내가 또한 우리 가정이, 우리가 섬기는 교회가 세상에 영향력을 끼치고 나라를 변화시키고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어떻게 그게 가능하다고요? 여러분과 제가 오늘 또 말씀에 주도된 인생을 살 때 우리의 삶의 거룩함이 회복되어지고 거룩한 그 삶을 통해서 온 세상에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하는 축복과 은혜가 있게 되는 줄 믿습니다. 오늘 또 그 마음과 결단으로 승리하시며 하나님 앞에 기쁨과 영광이 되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마음을 갖고 우리가 함께 우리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또 기도하고 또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하는데 이렇게 함께 중보기도 제목을 여러분한테 제시합니다. 우리 선교사님들, 다니엘민 선교사님, 박영환 선교사님, 박우석 선교사님, 이동준 선교사님, 금상우 선교사님, 황성기 선교사님, 이성기 선교사님의 사역에 성령의 기름 부어주심의 역사가 있게 하시고 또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선교사님들에게 첫사랑의 은혜와 감격이 회복되게 하시고 그 은혜와 감격으로 맡겨주신 선교사역을 잘 감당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말씀이 주도되어지는 인생이 바로 내 인생이 되게 하시고 우리 선교사님들의 삶이 그러한 삶이 되게 하여 주시고 또 환우로 또 여러 가지 아픔과 어려움으로 인생의 터널을 지나가고 있는 분들에게 말씀에 주도된 인생으로 인하여 오늘 또 하나님이 주신 힘과 능력과 은혜를 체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